비상식적인 욕망, 분별 없는 투자는 그 자체가 지옥입니다. 현실은 지금 거의 아수라장입니다. 이게 실제 상황입니다. 찐이에요. 존버가 답이라니. 세계적인 흐름이나 구조, 특히 달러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다는 아니지만 대부분 금융문맹이었습니다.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면 아프지만 냉정하게 복기를 해봐야 합니다. 제가 정리해본 대한민국이 부동산 왕국, 부동산 공화국이 되어버린 원인 4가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공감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의견을 달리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각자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정답이 이거다, 아니다 의 영역이 아닌 게 현실이라고 여겨집니다. 자, 이제 한 번 더 들어가서 그 내면을 또 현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투자는 필수가 아니라 그냥 운명 그 자체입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생존 그 자체를 위해서도 그렇죠. 우리가 매일 지겹게 듣는 CPI, 인플레이션, 2%, 3% 때문에 울고 웃죠. 사실 이거 다 단순 통계에 불과합니다. 그냥 참고만 해야 하는 거 아시죠? 필요한 거 넣고 불편한 거 빼고 그냥 가중치 약간 손 보면 매직 넘버로 얼마든지 마사지 가능하죠. 실제 현실은 7.5%입니다. 이것도 미국의 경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떨까요? <laughs> 말 안 해도 짐작이 되시죠? 즉, 법정화폐 대장인 달러가 매년 평균 7.5%씩 가치 하락을 두들겨 맞습니다. 달러가 이 정도라면 원화는 어떨까요? 녹아내린다는 말이 가장 적절한 표현이겠죠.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인생을 조각내 팔아 맞바꾼 대가, 즉 우리의 소중한 피 같은 우리의 소득을 좋은 컨테이너, 좋은 용기, 그러니까 튼튼하고 견실한 저장수단에 담아둬야 지킬 수 있겠죠. 이른바 가치 저장수단을 선택하는 행위, 이게 바로 투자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김포공항에 가시면 무빙워크 보신 적 있으시죠? 지하철이 될 수도 있고요. 타면 자동으로 가는 이동수단 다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무빙워크가 뒤로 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본주의 경기장에 들어오시면 누구나 선택 없이 이 역방향 무빙워크에 탑승하게 되는 겁니다. 평범하게 앞을 향해 4로 이동을 해도 역방향으로 7.5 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냥 서 있는 게 아니라 계속 뒤로 이동하게 됩니다. 좀 더 빠른 걸음으로 7.5로 가야 제자리인 상황이죠. 최소 10, 20으로 내가 움직여야 역방향 7.5의 저항을 이기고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 최소한 SPY, QQQ를 이용해서 12, 15로 가야죠.
앞에서 말한 엔비디아를 이용해서 20, 30 앞으로 가야 합니다. 이게 투자의 세계이고 피한다고 피할 수가 없는 운명이죠. 저 또한 예외가 될 수 없겠죠. 그래서 제 나름의 룰과 판단 근거, 베이스를 만들고 지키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각자의 상황이 다르고 성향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재미로만 참고 부탁드릴게요. 룰 넘버 1, 유동성, 환금성을 고려하여 신중하게 결정한다. 아무리 좋은 자산도 유동성이 떨어지고 환금성이 떨어지면 한 번 더 고민하고 신중하게 판단합니다. 룰 넘버 2, 감당 가능한 레버리지만 운영하고 절대 욕심부리지 않는다. 그리고 항상 plan B, plan C를 준비해서 만약의 사태에 대비한다. 입니다. 이 두 가지 룰을 지키도록 다짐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판단의 근거, 선택의 기준입니다. 첫 번째는 금리를 포함한 정부의 정책입니다. 사실 이게 핵심이고 포인트죠. 두 번째는 그 대상에 대한 지식, 즉 공부입니다. 내가 알아야 합니다. 남의 추천은 참고사항이고요. 시간을 투자해서 알아야 하고 그 원리나 내면 그리고 이면까지 봐야 합니다. 그래야 믿음을 가지고 멘탈을 지키면서 변동성을 견디게 해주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시대의 변화, 특히 혁신을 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과장된 성공팔이에 현혹되면 안 되고 과거의 성공 방정식만 고려하면 위험하고 과거의 통계는 참고만 할 뿐 냉정하게 시대의 변화를 바라봐야 합니다. 비상식적인 욕망, 분별 없는 투자는 그 자체가 지옥입니다. 재테크, 즉 투자죠. 투자는 공격의 영역이 아니고 수비의 영역이라는 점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현실은 지금 거의 아수라장입니다. 특히 부동산 쪽이 그런데요. 커뮤니티에서 만난 분들 사연을 들어보면 정말 사태가 심각합니다. 단톡방에 올라오는 글들을 보면 진짜 답답한데요. 개별 사례야 정말 제 각각이겠죠. 근데 종합해보면 패턴이 유사합니다. 작은 시드, max의 레버리지, 과거의 부동산 성공 방정식, 과도한 욕심, 환상, 본인에게 유리한 것만 변수로 놓고 불리할 수 있는 건 다 제외시키고 도대체 누가 이 사람들을 이렇게 만들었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여쭤봤습니다.
예전에 그 금리가 정상이 아니지 않냐. 특수 위기 상황의 금리가 <laughs> 계속 진행될 수 없는 거 아니냐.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박은 고려해봤냐. 미국이 금리를 올릴 거라는 걸 몰랐냐.
돌아온 대부분의 답변은 이거였습니다. 이렇게까지 금리가 무서운지 몰랐다. 그런 거 솔직히 고려해본 적이 없다. 미국은 깡패다. 왜 우리까지 영향을 받는 거냐. 설마 정부가 미치지 않고서야 우리를 다 죽이겠냐. 결국 선거 때문에 다 살려줄 거다. 규제 다 풀 거다. 존버하면 된다. 이게 실제 상황입니다. 찐이에요. 상상 이상으로 실제 부동산 투자자들이 경제 금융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한 걸 많이 느꼈어요. 세계적인 흐름이나 구조, 특히 달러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다는 아니지만 대부분 금융 문맹이었습니다. 무기도 없이 실전에 들어온 거죠. 그리고 존버가 답이라니.
<laughs> 뭐 그럴 수도 있죠. 주식은 상장 폐지가 되지만 부동산은 존부에 승리하면 그 형체, 실물이라도 있으니까. 앨런 그린스펀, 미국의 레이건 대통령 때 연준 의장이 이런 말을 했죠. 문맹은 생활을 불편하게 만들지만 금융문맹은 생존을 불가능하게 만든다. 금융문맹이 문맹보다 더 무섭다. 다시 한번 경제금융교육의 필요성이 절실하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안타깝지만 지금 남 모르게 고생하고 마음 졸이며 하루하루를 힘겹게 보내시는 분들은 다음 세 가지 중 분명 한 가지 이상, 두 가지 혹은 세 가지가 다 원인일 수 있다는 점 한번 뒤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금융문맹. 두 번째, 과거의 성공 방정식의 중독. 세 번째, 분별 없는 욕망. 내가 당시에 금융문맹은 아니었을까? 내가 너무 과거의 성공 방정식에만 중독된 게 아니었을까? 이 모든 게 분별 없는 욕망은 아니었을까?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면 아프지만 냉정하게 복기를 해봐야 합니다. 부동산이란 자산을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실제 부동산 자산 시장의 규모는 자산 3대장, 부동산, 주식, 상품에서도 가장 볼륨이 큰 엄청난 시장입니다. 주식 시장의 2배 이상 크죠. 그리고 어떻게 과거의 성과를 부정할 수 있겠어요. 다만 그 비중은 우려가 될 수 있다. 이제는 인식의 전환이 필요하다. 너무 예전 성공에 중독되지 말고 시대의 전환에 대비하자 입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과거의 초저금리 시대는 이제 불가능해요. 또 인구구조의 변화, 교육 문제, 저출산 문제, 그리고 앞으로의 기술 혁신의 시대, 이 모두를 한번 종합적으로 돌아보는 계기였으면 합니다. 그리고 유명 인플루언서 분들, 강의하시는 분들께 감히 부탁드립니다. 다 어느 정도 이루신 분들이잖아요. 그럼 욕망을 자극해서 장점만 확대하지 말아주세요. 존버만 외치지 말아주세요. 야, 너도 부자가 될 수 있어가 아니라 환금성에 대해서, 레버리지에 대해서, 세계 금융 흐름에 대해서, 만약의 사태에 대해서, 특히 금리에 대해서도 꼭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더욱이 유료라면 꼭 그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무조건 버텨라. 금리나 시장을 내가 어떻게 예측하냐. 물론 맞는 말씀이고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투자의 최종 책임은 무조건 그 당사자 본인에게 있지만 금리 인상으로 인한 이자 부담과 역전세로 고생하시는 분들 사연과 원망도 조금 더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자, 분명한 건 모두가 힘든 시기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의견을 모아 AS 영상으로 한 번 더 이 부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자본주의 길잡이별 폴라리스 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